청년농부가 그 시대 농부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역사 이야기. 안녕하세요. 청년농부 쓸모입니다. 백성을 위한 나라를 꿈꾸고 자신의 이상을 현실로 설계한 개혁가 누굴까요? 고려말 농부였던 마음 행님 얘기 좀 듣고 오시죠.
이놈의 지긋지긋한 세상, 어제도 굶고 오늘도 굶는겨. 뭐든 배 터지게 먹어봤으면 소원이 없겠네. 내일이요? 내일도 모르지. 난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거지요. 근데 말이요, 그런 시절에도 뭔가 뒤집어 보겠다고 나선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고요? 정도전이라는 학자 양반이지. 뭐 우리 같은 사람도 새 세상을 꿈꿀 수 있겠다고 말해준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정도전이 어떻게 새로운 나라를 만들었고 그 끝은 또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이 행님은 밥을 먹을 수 있게 되었는지 지켜보시죠.
고려말이라 그때는 우리 같은 백성들은 죽지 못해 살았죠. 귀족들, 이놈의 권문세족이란 자들이 땅이며 곡식이며 다 쥐고 있었거든요. 남의 땅에서 농사 지으면 나오는 수확의 절반 넘게 다 뺏기고 남은 걸로 겨우 가족 입에 풀칠했지요. 뭐 그때 반란도 많이 일어났다고들 하는데 뭐 우리 같은 사람한테는 반란도 사치였지. 그저 어떻게 내 새끼들 굶기지 않을까 이 생각뿐이었으니까요. 나라 꼴이 엉망이니 백성들도 점점 불만이 쌓였죠. 이 나라가 금방 망하겠구나. 그런 말들이 마을 이곳저곳에서 흘러나왔어요. 근데 그때 우리 마을에 정도전이라는 학자가 나타났어요. 아, 그 양반 진짜 특이했어요. 보통 양반들은 백성들한테 관심도 없고 자기들끼리 책 읽고 논쟁하느라 바쁘잖아요. 근데 정도전이란 양반은 우리한테 다가와서 이렇게 말했지요.
힘들지요? 내가 꼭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백성들이 굶지 않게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 소리 듣고 솔직히 처음엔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 그렇게 해보라지 싶었어요. 근데 이 양반이 글쎄 이성계 장군하고 손을 잡더니 정말 나라를 뒤엎을 궁리를 하더라고요.
정도전, 자네 말대로 하면 백성들이 정말 잘 살 수 있는 겐가?
장군, 농사짓는 사람들에게 땅을 돌려주고 나라가 농업을 중심으로 바로 서면 됩니다. 백성들이 배불러야 나라가 바로 서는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고려가 무너지고 조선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세워졌죠. 처음에는 아, 그거 지들끼리 노는 거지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싶었는데 얼마 안 가서 우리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신기하죠? 정도전이 만든 과전법 덕분에 농사짓는 사람들한테도 땅을 나눠주기 시작한 거죠. 옛날처럼 귀족들한테 다 뺏기지 않게 됐고요. 이게 무슨 기분인지 아세요? 아무리 땀 흘려서 일해도 그게 다 권문세족 놈들 거였는데 이제는 일한 만큼 내 걸로 남는다는 거죠. 그때 우리 마을 사람들 진짜 오랜만에 웃어봤다니까요. 근데 말이죠. 정도전이라는 양반이 너무 대쪽 같긴 했어요. 그 과정에서 이성계의 아들하고 마찰이 생겼죠. 이방원이 말이에요.
제가 조선을 건국하는데 어떤 공이 있는지요?
공은 무슨 공이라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나이다. 모든 것은 전하의 뜻이며 우리는 그저 따랐을 뿐이지요.
뱀도 오래 살면 용이 될 수 있는지요?
뱀은 뱀일 뿐이지요. 아무리 오래 살아도 용이 될 수 없습니다.
정원에 꽃이 필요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꽃이 피기 전에 미리 꺾어야 합니다.
소문으로 저런 얘기를 했다는 게 돌고 얼마 안 돼서 큰 사달이 나고야 말았죠. 결국 정도전은 이방원에게 암살당하고 말았어요. 우리한테는 그저 세상을 바꿔보려던 학자 양반이었는데 권력의 중심에서는 견제의 대상이었던 거죠. 그 양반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동네 사람들끼리 한참 울었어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보겠다고 그렇게 했었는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래도 말이죠. 정도전이 죽었어도 그 양반이 남긴 농업 중심의 정책은 오래오래 남았어요. 우리 같은 사람들 그 덕을 좀 봤죠. 나랑 내 새끼들 굶어 죽지는 않았으니까. 정도전이 남긴 말은 지금도 마음에 남아요. 백성이 잘 먹고 잘 살아야 나라가 산다. 그 말 맞는 말 아닙니까?
저도 행님 얘기 들으면서 농부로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정도전이 꿈꿨던 건 힘 있는 자들의 나라가 아니라 우리 같은 백성이 주인이 되는 그런 세상이었어요. 그 꿈을 잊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게 우리가 할 일 아닐까 싶네요. 청년농부 저 쓸모는 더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